안녕하세요, 홍스탁입니다. 6월 19일 월요일입니다. 내일 관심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오늘도 그냥 빠르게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슈가 있던 그 뉴스 같은 경우는 일단 LG화학에서 이제 지분 매각 얘기가 나왔죠. LG에너지솔루션 한 2조 원 어치가 이제 매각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신사업을 뭐 진행을 한다. 그래서 지금 일단 주가가 좀 엇갈리기는 했는데, 사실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입장에서도 크게 나쁠 거는 없거든요. 이거를 이제 물량을 얻다가 넘기는 그 문제가 있기 나름인데, 계속적으로 LG화학은 LG에너지솔루션의 지분을 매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너무나 많은 물량을 좀 들고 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뭐 제3자나 아니면은 뭐 교환이나 아니면은 MMA 방식으로 해가지고 어쨌든 넘겨야 된다. 지금 당장은 이 부분이 이제 엔솔한테 좀 안 좋게 좀 작용을 할 수는 있겠지만은 지속적으로 좀 이렇게 나가면서 좀 물량을 좀 줄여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볼 필요가 있죠. 대신에 이제 LG화학은 좀 상승으로 해서 좀 마감을 좀 해줬습니다. 그리고 LS, L&F 전고체 사업 얘기가 지난주에 좀 나오기는 했어요. LNF한테는 이 내용이 그렇게 새로운 건 아닙니다. 새로운 건 아닌데, LS한테는 2차전지 뭐 진출 관련해가지고 거의 뭐 이제 그 새로운 이제 뉴스거리가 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윗꼬리 좀 많이 달았거든요. 향후에 좀 LS를 좀 지켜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주말에 엄청나게 좀 더웠죠. 그리고 오늘도 굉장히 좀 더운데 일단 비 오기 전까지는 이런 날씨가 좀 진행이 좀 되지 않겠나. 신일전자, 파세코, 위니아. 예전에는 처음에 이제 창문형 에어컨이 나왔을 때 굉장히 좀 매매하기가 좀 좋았는데, 이번 여름이 얼마만큼 좀 더운가 따라서 얘네들도 단기적으로 좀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지금 지난주부터 올라가는 종목들 중에서 얘네들이 그나마 이제 뭐 인산가 포함해가지고 이제 팜스토리, 마니커 해가지고 그런 후쿠시마 관련된 종목들은 조금 좀 쉬는 것 같고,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가지고 회의가 6월 21일부터 22일까지 예정이 좀 되어 있습니다. 21일, 22일. 그래서 거래일수로 따지면은 뭐 이제 한 하루 이틀 정도 남았는데 오늘 상승을 좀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뭐 이제 그 커뮤니티 댓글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승해서 올라왔으면은 어느 정도 일단은 미리 이익 실현하고 나서 이제 다시 보자라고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이제 단기 매매는 지금 보기는 할 텐데 가지고 끝까지 이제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테마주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지난주에 이제 말씀드린 부분이죠. 이제 금요일 날 이제 12시 전에 한 11시쯤에 이제 그 시장 잠깐 보고 난 다음에 영상 올려드린 게 있는데, 뭐 오전에 이제 올라갔던 종목들은 이제 말씀을 이렇게 잠깐 드리고 나서 그 돈이 반도체하고 2차전지 잠깐 좀 쉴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작용을 했을 때 시장의 돈이 지금 어디로 흘러갈 건가, 약간 좀 이렇게 조심히 이제 좀 보고 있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얘네들, 그죠? 얘네도 좋다고 말씀드렸고, 얘네들 이쪽으로는 지금 확실히 돈이 좀 들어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방산하고 지금 조선 괜찮게 지금 보고 있는데, 오늘 현대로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굉장히 좋은 상승을 뽑아줬습니다. 이거 이따가 같이 이렇게 차트 보면서 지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시장 그림도 전체적으로 외국인들의 그 매도, 그 다음에 기관의 약간 지금 뭐 이렇게 선물에서의 매도 이제 같이 해주기는 했는데, 선물 기준으로 지금 보면, 그죠? 선물 기준으로 여전히 이제 342 정도는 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한번 이탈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지수로 보면은 코스피 종합으로 봤을 때 2595, 그러니까 2600을 한번 깨지 않을까. 여기 지금 21선 따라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한번 깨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움직일 건가가 좀 이렇게 궁금한 거죠. 깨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흐름이 좀 중요하니까는 일단 깨고 나서 한번 보자고요. 지지하고 바로 올라가면 좋기는 한데, 좀 한 번은 깰 것 같은 분위기를 좀 가고 있다. 그래서 시장 분위기 거기까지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LG화학 요 위에부터 지금 치고 내려올 텐데 차트만 볼게요. 그냥 LG화학 우가 아니고 LG에너지솔루션은 하락을 했는데 LG화학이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더 여기 지금 77만원으로 보고 있는데 오늘 고점을 보겠습니다. 오늘 고점 76만 3천원. 이번 주에 혹시 이 라인을 종가상으로 넘긴다고 하면은 조금은 이런 식으로 이제 걸쳐가지고 넘어가면은 다시 한번 80만원까지도 한번 도전이 가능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LG화학 움직임을 좀 주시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LG에너지솔루션도 사실은 그렇잖아요. 이게 어차피 지금 지분이 LG화학이 혼자서 너무 갖고 있으면은 투자가 안 들어오니까는 어느 정도 이제 그 예견된 일이기는 한데, 좀 과하게 좀 떨어지는 그런 감이 좀 있습니다. 과하게 떨어진 감이 좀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면서 과매도권으로 이렇게 막 들어온다고 하면은 단기 매매로 이제 매매가 가능할 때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LS LS가 오늘 뉴스 내고 난 다음에 갭 띄어서 위에서부터 지금 물량 갭 띄워놓고 이제 물량 이런 식으로 지금 일단은 소화하고 난 다음에 움직임을 좀 봐야 되는데, 내일 모레 뭐 한 이틀 정도 좀 보면 되겠죠. 이대로 뭐 사라질지. 이 기업이 지금 최근에 움직임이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일봉상으로 봤을 때나 주봉상으로 봤을 때나 지금 현재 자리 여기 뭐 95,000원, 94,000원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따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올 때 딛는 모습을 한번 지금 보고 난 다음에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S까지. 자, 그런 종목이 좀 되고, 요거는 뭐 개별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좀 될 것 같아요. 신일이나 파세코, 위니아. 오늘 상한가 애들 종목 중에서 이제 동국하고 이제 RBK 그룹, 다산 네트워크스, 얘는 상한가가 아니고, 상한가 아닙니다. 삼부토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면은 종목들이 얘네 관련된 애들이 세다는 거죠. 그 중에서 이제 동국 홀딩스나 동국제강 얘네들은 지금 그룹 자체가 재상장 해가지고 약간 그 새거 느낌으로 신규 상장 느낌 있잖아요. 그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는 좀 놔두도록 할게요. 제가 뭐 이렇게 알고 있는 부분들도 아니고 관심 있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올라오는 거 체크를 좀 해놓기는 했는데 그냥 아는 거, 매매 봤던 거를 좀 매매를 집중하기 위해서 하실 분들만 하시고 좀 놔두도록 하고, RBK 그룹 같은 경우 RBK 우크라이나 통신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먼저 움직였던 거는 다산 애들이 먼저 움직이고 이제 후속타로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오늘 지금 위에 꼬리 많이 달고 지금 이렇게 내려온 모습을 좀 보고, 지금 그 다음으로 얘가 움직였단 말이죠. 그런 식으로. 그래도 RBK 그룹이나 다산이나 그동안에 움직였던 모습을 좀 보면은 매매 들어가고 싶은 생각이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아요. 지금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도 않는 그런 종목이고, 오늘도 상한가 밑에서부터 끌어올린데도 불구하고 거래 대금이 200억 밖에 안 터졌다고 하는 거는 물량이 너무 없습니다. 지금 이 일봉상의 차트만 봐도 그냥 거래량이 너무 없다. 잘못하면은 이 종목에 갇힐 수가 있으니까는 그냥 매매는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는. 그리고 삼부토건이 있습니다. 삼부토건이 대장이에요. 삼부토건. 역시 삼부토건. 삼부토건이 강하다. 강한데 지금 한번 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깃발 형태로 좀 솟아올랐고, 위에서 지금 위에서 거래량이 꽤 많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해당 종목은 좀 조심을 좀 해야 되는 그런 모양새로 가고 있습니다. 2차전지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이제 뭐 애경케미칼이나 아니면은 이수페타시스, 그 다음에 이수티케미칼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그 테마가 좀 더 크잖아요. 그런 거는 여기서 좀 이렇게 멈췄다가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치고 나갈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내일 모레 그 이슈가 좀 자그라들면은 이렇게 하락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조심을 좀 하자. 다만 삼부토건 말고 이제 다시 이제 같이 올라온 종목들이 있으니까는 2등, 3등주를 지금 보기는 할 텐데, 우크라이나 관련된 얘기가 나왔으니까는 그거부터 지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제 볼 거는 일단은 자연과 환경. 자연과 환경은 지금 1450원에서 1420원, 뭐 1400원 요 라인대에 잠깐 내일 내려갔다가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얘 하나 정도 일단은 체크를 좀 같이 할 거고, 그 다음에 DYD나 이렇게 유명한 애들도 있어요. 이제 이거 다 볼 수는 없고, 새로운 애들 DYD 상한가 두 번 갔다가 조정받고 난 다음에 다시 올라왔습니다. 과연 얘가 여기를 뚫어줄 거냐? 지난번에 상한가 갔던 자리 2,000원이 2,000원, 1,950원 정도? 요 정도 라인이 좀 될 것 같아요. 여기를 돌파를 해줄 거냐 못할 거냐, 그 정도가 좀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일 갭 뛰어가지고 위에서 시작하면은 접근을 안 할 거고, 눌렸을 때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와주는지만 보고, 나머지는 얘 말고도 우크라이나 관련된 종목으로 할 게 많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것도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재건된 관련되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모듈러 건축 관련해 가지고 에스와이 아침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얘가 지금 대장이에요. 삼부토건 에스와이 두 개가 대장이고, 에스와이 5,000원 넘기면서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신규 이제 위에 없죠. 위에 없기 때문에 주봉상으로 이제 봤을 때 이제 위에 없죠. 예전에 이제 여기 뭐 21년대 요 라인 정도 남아 있기는 하지만은 일단은 SY가 좀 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SY하고 그 다음에 금강공업이 오늘 새롭게 좀 올라왔습니다. 다만 좀 오늘 오른 게 24%가 좀 부담스럽죠. 그래서 내일 잠깐 내려갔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보고, 만약에 내일 쉰다고 하면은 굳이 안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모든 우크라이나 관련된 종목이 그 다음날 아침에 보고 나서 다시 하면 되기 때문에 오버나이트에서 종가 잡지는 않을 거고 항상 당일로만 좀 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스코.
다스코 정도. 다스코도 지금 여기 위에가 굉장히 좀 지저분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참고만 좀 해주시면서 체크해 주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일단 우크라이나 애들이 좀 정리를 좀 해줬고, 2차전지를 지금 잠깐 지금 볼 텐데, 에코프로가 지난번에 여기 이 자리죠. 요거 기관에서 대규모 매물을 좀 내놓고 난 다음에 오늘 3거래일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말씀을 드릴 때 빨리 돌려주면은 하락 이후에 빨리 돌려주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 얘기 하자마자 이렇게 돌려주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종가상으로는 지금 종가상으로 에코프로가 지금 77만원, 그죠? 종가 77만 2천원. 종가상으로는 신고가입니다. 종가상으로는 여기 다 신고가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즐기시면 좀 되는 거고, 뭐 공매도나 아니면 다른 분들은 좀 똥줄이 좀 타겠죠. 해당 구간에서 신규로 저 같은 사람이 매매하기에는 굉장히 지금 자신이 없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확인을 하고 나서 접근을 할 겁니다. 저는 해당 구간을 만약에 여기 80만원 넘기면서 숏커버링이 굉장히 붙으면서 달려가는 그런 모습이 나오면은 잠깐 그런 구간에서만 매매를 하는 거고, 아니라고 하면은 좀 더 지켜보면 되기 때문에 지금 구간이 굉장히 다시 한번 에코프로한테 좀 결전의 순간이 좀 다가오고 있죠. 얘가 만약에 움직이면은 지금 뭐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죠. 에코프로 BM도 다시 한번 30만원으로 이제 한 번에 쏠 수 있는 그런 위치도 되니까 같이 보기는 한데, 단지 이제 조금 이렇게 걱정이 되는 거는 1분기에 양극재 매출이 이제 뭐 한 5조 1000, 뭐 5조 2천억 정도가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지금 이제 그 수출입 동향에서 4월달, 5월달 양극재에서 이제 얘기하는 게 뭐 13억 달러, 11억 9천 달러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1분기에 비해서 지금 2분기에 4, 5, 6 쪽에 양극재 관련된 부분들 매출이 지금 드라마틱하게 지금 늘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6월 달에 지금 이제 6월 달이 이제 20일 다음 주 지나고 나면은 거의 이제 다시 이제 마지막이 되기 때문에 얼마만큼 찍힐지는 지금 모르겠지만은 좀 많이 좀 찍혀줘야지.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분기 넘어가자마자 가장 먼저 실적 발표 가이던스를 제시를 좀 해줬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나올 것 같다. 그런 부분들. 지금 상승세가 지금 가지고 가려고 하면은 매출 플러스 이제 그 미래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좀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하여튼간 좀 지금 구간에서는 신규는 자신이 없고 가지고 계신 분들만 이렇게 보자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삼부토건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에스와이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지금 볼 거는 애경케미칼 2차전지 좀 남기는 했는데 얘는 이제 저도 이제 너무 도깨비처럼 움직이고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나트륨 배터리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움직이고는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지금 따라가기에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하실 분들만 보유자분들이 이제 꺾이는 것만 잘 확인하시고 이제 정리하시면 좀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좀 종목을 못 따라갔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게 여기까지 눌리고 난 다음에 갭을 이렇게 띄워놓고 다시 돌려놓고 여기도 또 이렇게 띄워놨다. 이게 뭐 쉽지 않거든요. 종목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매매를 하는 거는 맞기는 한데 얘가 내세우는 어떤 그 테마라든지 어떤 그 모멘텀이 와닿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와닿지 않기 때문에 이제 섣불리 손이 안 나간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나머지 이제 오늘 대장 역할을 했던 현대로템하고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꽤 오랫동안 말씀을 드렸어요. 이 구간에서 말씀을 좀 드렸고, 지난주 이제 금요일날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릴 때도 한 번 더 말씀을 좀 드렸기 때문에 조금 좀 지겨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오늘 37,000원 정도를 말씀을 드렸어요. 37,000원. 37,000원을 지지를 좀 해주고 돌파 지지 얘기 말씀을 좀 드렸는데, 해당 구간이 여기거든요. 여기 1시쯤에 돌파하고 난 다음에 약간 좀 이렇게 이익 실현 나와가지고 밀리다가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왔다. 지금 자리는 신규는 좀 힘들어요. 내일 이제 갭이 좀 뜨거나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할 텐데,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내일 아마 좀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따라가시는 거는 좀 이길 확률이 좀 낮지 않나 싶어요. 왜냐면은 저 밑에서부터 지금 매매해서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잖아요. 그런 분들이 있고, 만약에 내일 굉장히 강하게 움직인다고 하면은 이러한 게 나와야 돼요. 이러한 게 예전에 한번 터진 것처럼 진짜 이렇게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막 꿋꿋하게 그런 식으로 날아가는 모습이 나와줘야 되지 않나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찌 됐든 간에 저 같은 경우는 아마 37,000원 부분부터 해서 이제 뭐 이렇게 매도를 하면서 좀 가고 있기 때문에 내일 흐름을 좀 보면서 좀 매매를 좀 진행하도록 할게요. 역시 현대로템은 한번 뽑아줄 때 굉장히 강하죠. 그죠? 그리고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보람 느끼는 게, 그래도 여기에서 이제 꽤 말씀을 좀 오래 드렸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어느 정도 시장을 보는 쪽에서 그렇게 벗어나지 않았구나 라는 생각으로 좀 이렇게 보람이 좀 있어요. 그래서 2차전지하고 반도체가 약간 쉴 때 돈이 좀 어디 가나 했는데 방산으로 굉장히 좀 강하게 왔다. 현대로템은 지금 변곡점 부근에 와 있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뚫어줬죠. 뚫어줬는데 오늘 좀 오버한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오버한 감이 없잖아 있기 때문에 접근하는데 하루 이틀 지금 시간을 좀 두고 보고, 그 다음에 LIG 넥스원, 얘도 이제 여기 다시 여기 돌파 하려고 하죠. 다시 이제 9만원대 이제 올려서 하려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항공우주 4인방이죠. 얘네까지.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이제 풍산까지 있습니다. 풍산까지 있는데 풍산이 제일 약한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일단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나머지 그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지금 원전이 죽지 않고 있기 때문에 원전 이렇게 봐야 된다 라고 말씀만 드리고, 그 다음에 지난주 상한가 갔던 종목 중에서 아직 그 어떤 이렇게 뭐 이렇게 뽑아준다고 해야죠. 시세를 크게 더 내지 않은 종목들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인산가, 휴네시온, 통신 뭐 이렇게 보안 관련된 AI 강했을 때 좀 올라왔던 종인데 아직은 지금 확실히 모르니까 좀 놔두고, 그 다음에 라이온 캠텍이 있어요. 얘가 우크라이나 그 얘기 나올 때 좀 강했거든요. 그래서 라이온켐텍 내일 에스와이 그 다음에 삼부토건 볼 때 얘 같이 한번 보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라이온켐텍. 그리고 인디에프나 인산가 정도. 인산가가 지금 증거금 100%로 지금 바뀌어가지고 신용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지난주부터 신용이 좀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일 11선이 잠깐 좀 이탈을 좀 해주면, 오늘 마이너스 10%까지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내일 추가적으로 혹시라도 내려온다고 하면은 인산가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인산가 단기 매매로 보는 거니까 소금 관련된 종목 그런 식으로. 자, 오늘 여기까지 잠깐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고, 내일 모레 어떤 뭐 우크라이나 관련된 재건 이슈가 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 위주로, 그 다음에 이제 폭염 관련된 종목, 개별 종목들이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에코프로가 가장 변수기 때문에 에코프로를 항상 지표로 삼는다는 생각으로 좀 보면서 매매를 하면서 진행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